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들이 세상에 없어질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것을 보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12월 15일 어린이 기도수첩의 제목은 서밋 시간입니다. 성경 구절 시편 78편 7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파릇파릇한 새순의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이 새순은 어느 날 나무로 자라고 숲을 이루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새순의 시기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응답을 담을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이 그릇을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는 응답을 받을 수 없게 돼요. 그리고 이 그릇이 너무 작으면은 하나님이 주신 큰 응답을 받을 수 없어요. 응답의 그릇을 크게 준비해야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모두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 규례를 말씀으로 주시고 계세요. 규례란 일정한 규칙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 규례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영적 규례와 삶의 규례를 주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이 두 가지의 규례를 갖추어야 해요. 그렇다면 이 규례를 가지려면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서밋 시간을 가져야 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당장 서밋 시간을 가져라 하면은 굉장히 어렵고 잘 모를 거예요. 언제 가져야 하는지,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 렘넌트들은 정시 기도를 통해 서밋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정시기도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에 약속한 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바로 정시기도예요. 우리는 이 정시기도 시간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반드시 성취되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감사로 누리는 거예요. 우리가 정시기도 시간에 이 서밋 시간을 가진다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유가 될 거예요. 또 우리의 하루하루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으로 누려질 거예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렘넌트들이 한번 정시기도 시간을 가져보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너무 피곤하고 학교도 가기 싫고 학원도 가기 싫을 때가 있어요. 이 아침 시간은 우리가 하루가 하루가 시작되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아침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진다면 우리 렘넌트들의 하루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의 하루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시간으로 누려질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시간에, 또 점심 시간에, 또 잠자기 전 저녁 시간에 하루 3번씩, 너무 길게도 아니고 하루에 5분씩이라도 한번 정시기도를 실천해 보세요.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예요. 그 사실을 누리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을 가지고 있지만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꼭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언약을 잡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오늘의 이번 주 미션이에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삶 속에 누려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잡을 때 우리에게 반드시 성취되고 역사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에 없어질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야 해요. 그래서 그 영원히 남을 말씀을 매일 삶 속에서 누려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매일 기도 수첩을 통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응답받을 수 있어요.
기도수첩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적혀 있고 우리 렘넌트들이 재밌게 할 수 있는 활동도 있죠. 이 기도수첩을 매일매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꼭 누려보세요. 오늘의 활동이에요. 성경 구절의 빈칸을 채우면서 하루 3번 정시기도를 통해 서밋 시간을 언제 가질 것인지 정해봐요. 먼저 시편 5편 3절 말씀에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두 번째, 시편 17편 3절 말씀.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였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또 시편 108편 2절 말씀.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우리 렘넌트들도 아침, 점심, 저녁에 꼭 시간을 정해놓고 서밋 시간을 누려보세요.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성세님을 따라서 소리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정시기도로 시작하는 서밋 시간으로 영원한 응답을 남기는 노바디의 축복을 허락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칸에 오늘 들었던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긴 말씀을 적어보세요. 그것이 쌓여서 우리 렘넌트들 인생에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부모님이나 형제, 친구들과 함께 포럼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